자, 오늘은 사인 법칙과 코사인 법칙, 더 나아가서 도형의 넓이 구하는 방법까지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인 법칙이에요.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도 마찬가지인데요. 사인 법칙과 코사인 법칙은 저희가 삼각형을 푼다라고 얘기합니다. 삼각형을 푼다. 삼각형을 푼다라는 말은 우리 삼각형의 어, 삼각형의 여섯 개 요소 찾기를 삼각형을 푼다라고 하는 거예요. 삼각형을 이렇게 그리게 되면 각 A, B, C가 존재하고 각 A가 바라보고 있는 변, 선분 비씨를 small a라 부르고 각 B가 바라보고 있는 변을 small b, 각 C가 바라보고 있는 걸 small c라 부릅니다. 참고로 각이 바라보고 있는 요 부분을 대변이라 부르고 변이 바라보고 있는 각을 대각이라 부르죠. 이건 저희가 이제 초등학교 때 배웠던 내용이니까 이렇게 각 하나 A, B, C 세 개와 변 A, B, C 세 개, 총 이 여섯 개를 찾아내는 것이 바로 삼각형을 푼다라고 하는 거고요. 그 중에 하나 사인 법칙을 이용해서 찾더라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사인 법칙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사인 법칙은 외접원이 필요해요. 그래서 먼저 삼각형을 그리고 원을 그리면 힘드니까 이렇게 원 안에 삼각형이 이렇게 달라붙어 있다고 할게요. 이렇게 조금 그림이 약간 어 우리가 이제 약간 허접하다 그러죠. 허접하지만 이렇게 원이 있고 점 A, 점 B, 점 C가 이렇게 존재하게 됩니다. 그러면 각 A가 바라보는 변을 small a라 하고요. 외접원이니까 분명히 외접원의 중심이 존재하겠지요. 그러면 B부터 이 중심까지 거리, 그러니까 중심부터 꼭지점까지 거리는 전부 다 똑같을 겁니다. 대문자 I라고 표현해 볼게요. 그리고 이 점 A를 이렇게 옮겨서 여기 지름을 지나가게 되는 여기에 점 A가 있다고 치고 요걸 밑으로 쭉 반드시 내려오게 된다면 각 A와 여기 각 A는 같죠. 왜냐면 같은 호에 대한 원주각의 크기니까. 그리고 여기는 직각이 됩니다. 어, 지름에 대한 원주각은 어, 지름에 대한 원주각은 수직이니 구십 도니까요. 그래서 여기 삼각 A 다시라 부르고 삼각형 A 다시 비씨에서 sin A 다시를 찾으면 선분 A 다시 분의 B 분의 높이니까 선분 비씨가 됩니다. 그런데 A 다시부터 B까지는 이렇게 R도 두 개니까 분모는 이알, 분자는 small a가 되겠죠. 그리고 A 다시나 A각은 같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sin 대문자 A는 이 알분의 small a. 여기서 대문자 R은 외접원의 반지름이 되겠습니다. 근데 다른 B나 C나 마찬가지로 이와 같은 방법을 이용하게 되면 여기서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총 세 가지가 나오는데 어, 먼저 요 내용에서 양변에 이알을 곱하면, 이알을 곱하게 되면은요. 아이고, 너무 커졌다. small a는 같습니다. 이알 곱하기 sin 대문자 A. small b는 같습니다. 이알 곱하기 sin 대문자 B. small c는 같습니다. 이알 곱하기 sin 대문자 C. 이렇게 세 가지를 알 수가 있는데 음, 사인 법칙은 양변에 sin A로 나눠 가지고요. 이렇게 만들었어요. sin 대문자 A분의 small a, 그러니까 비율이죠. 같습니다. sin 대문자 B분의 small b 같습니다. sin 대문자 C분의 small c가 이 곱하기 대문자 R까지 같습니다. 라고 말한 여기서 여기까지가 사인 법칙이라고 저희가 정리해서 외우는 거예요. 물론 이제 이 어, 사인 법칙이 나오기 위해서는 요 과정을 거쳐서 이렇게 나오는 거기 때문에 어, 결과값도 외우는 것도 좋지만 그 결과값이 어떤 과정을 통해서 나왔는지도 잘 외워주시면 문제를 풀 적에 어 이게 사인 법칙인가 코사인 법칙인가 헷갈릴 때가 있을 텐데 그때 아 맞아 이것저것 하다가 이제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을 찾아가게 되는 거겠죠. 그런데 이제 주로 사인 법칙은 이렇게 외접원이 있다라는 힌트가 들어가는 거고요.
그 다음에는 아, 각 두 개와 각 두 개와 대변의 길이를 알게 되면 뭐 요렇게 두 개를 이용해서 각 하나를 찾, 각이라든지 혹은 변의 길이를 찾을 수가 있으니까 그때그때마다 잘 적용해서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따라서 문제 잘 풀어보셔야 돼요. 그래서 첫 번째 사인 법칙에 대한 설명을 했습니다. 두 번째는 코사인 법칙이에요. 두둔. 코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은 주로 세 변의 길이를 알 때나 혹은 두 변과 끼인 각을 알 때 주로 사용하는 게 코사인 법칙인데요. 먼저 코사인 제일 법칙이라는 게 존재하는데 그림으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각형 A, B, C가 있는데요. 각 A, 아, 꼭점 A에서 대변의 수선을 내려요. 그래갖고 만나는 점을 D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각 바라보는 변이 A, 아, small a, 그 다음에 small b, 그 다음에 small c가 이렇게 존재하겠죠. 옆에 보이는, 왼쪽 옆에 보이는 삼각형 에이비디에서 코사인 B는 무엇분의 무엇이냐면 small c분의 선분 비디가 되겠습니다. 양변에 C를 곱하게 되면 선분 비디는 C 곱하기 코사인 대문자 B가 되겠죠. 삼각형 에이씨디 오른쪽에 있는 삼각형에서 코사인 C는 small b분의 선분 씨디가 될 겁니다. 그렇다면 선분 씨디도 small b 곱하기 코사인 C가 돼요. 아, 이 두 개를 유심히 가만히 쳐다보니까 이게 떠오르네요. 어머, 아하, small a는 같습니다. 왜냐면 비디 더하기 씨디 하면은 small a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small c 곱하기 코사인 대문자 B 더하기 small b 곱하기 코사인 대문자 C 이렇게 돼요. 아하, 그렇구나. 마치 이 선분 하나에 코사인 B를 곱해갖고 요 길을 찾고 B를 곱해서 코사인 C를 곱한 다음에 근데 요 길을 찾게 되면 small 에이비의 길을 찾을 수가 있어요. 그럼 이제 small b의 길이를 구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small b의 길이를 구한다면 이렇게 바라보면 되겠죠.
아, small c에다가 코사인 A를 곱하고 small a에다가 코사인 C를 곱하면 되겠구나. 그걸 써보면 되죠. small c 곱하기 코사인 대문자 A 더하기 small a 곱하기 코사인 대문자 C. 그러면 small c도 암산이 가능하시겠습니까? 음, 예. small a 곱하기 코사인 B 더하기 small b 곱하기 어, 예, 코사인 A가 되네요. 아, 저도 좀 헷갈리네요. 그래서 예전에는 요 과정을 코사인 제일 법칙이라고 하긴 했었는데요. 지금 교과 과정에서는 코사인 제일 법칙이란 말이 없고 그냥 바로 코사인 법칙으로 넘어갔는데 그 코사인 법칙이 이제 여기서 나오게 되는 거였거든요. 자, 참고로 요거를 기역식, 요 두 번째를 니은식, 요 두 번째를 디귿식이라고 해보겠습니다. 자, 어, 기역과 니은에서 코사인 C가 공통이니까 코사인 C를 없애주려고 기역식에다가는 A를 곱하시고요. 니은식에, 아, 니은식에다가는 small b를 곱해서 둘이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기역식에다가 A를 곱하면 A제곱은 에이씨 곱하기 코사인 대문자 B 더하기 에이비 곱하기 코사인 대문자 C. 니은은 B의 제곱은 같습니다. 비씨 곱하기 코사인 대문자 A 더하기 에이비 곱하기 코사인 대문자 C를 뺄셈을 계산을 해보게 된다면 네, 이게 영으로 사라지겠죠. 그래갖고 남는 것이 A제곱 빼기 B제곱 같아요. 에이씨 곱하기 코사인 대문자 B 빼기 비씨 곱하기 코사인 대문자 A가 됩니다. 요거를 잠깐 리을식이라 하겠습니다. 이제 리을과 디귿을 유심히 쳐다보고 나서 코사인 B를 사라지게 하는데 그건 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그게 <laughs> 편하니까 그렇게 하시겠죠. 그래서 이번에는요, 리을에서 뺄 거예요. 디귿에다가 어, C를 곱해가지고 뺄 겁니다. 그러면 그 아래다가 리을은 위에 있으니까 아래다가 그 C 곱한 걸 써볼게요. C 제곱은 같습니다. A 곱하기 C 곱하기 코사인 B 더하기 비씨 곱하기 코사인 대문자 A가 됩니다. 그래서 요걸 둘이 빼볼게요. 여기 이렇게 리을하고 이렇게 둘이 빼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코사인 B가 사라지게 되고 남는 것이 A제곱 빼기 B제곱 빼기 C제곱은 같습니다. 마이너스 두 개의 비씨 곱하기 코사인 대문자 A가 남아요. 이거를 어, 정리해서 넘기게 되면 A제곱은 같습니다. B제곱 더하기 C제곱 빼기 이비씨 곱하기 코사인 대문자 A, 이렇게 정리가 되거든요. 이게 바로 코사인 제이 법칙인데 제가 이 코, 코사인 법칙을 외울 때는 피타고라스 비슷이라고 표현합니다. 왜냐면 여기서 여기까지가 피타고라스 정리거든요. 근데 그 뒤에 마이너스 이비씨 곱하기 코사인 A를 더 곱하게 돼요. 그래서 아, 피타고라스와 좀 비슷하구나 라고 외우시면은 아마 잘 외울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이제 B제곱은 C제곱 더하기 A제곱, 여기까지가 피타고라스인데 빼요. 뭘 빼냐면 C제곱과 A제곱이니까 이씨에이 그리고 코사인은 대문자 B거. 약간의 규칙이 있으니까 잘 규칙을 정리해 나가면 외울 수 있습니다. C제곱은 같아요. A제곱 더하기 B제곱 빼기 이 에이비 곱하기 코사인 C. 물론 무조건 외울 수 있다는 건 아니고요. 정말로 무한 반복하셔야 돼요. 왜냐면 처음 듣는다 해서 잘 되는 건 아니고 부지런히 부지런히 정말 많이 외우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요 세 과정을 우리가 실제 코사인 법칙이라고 현재 교과 과정에서는 이렇게 부르게 됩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아, 코사인 제일 법칙이라는 게 있었구나. 이렇게 있었는데 이게 큰 의미가 없어, 없어서 코사인 제이 법칙만 남았지만 코사인 제이 법칙은 이런 과정을 통해서 나타난 건데 이제는 그냥 우리가 피타고라스 비슷하다라고 해서 이렇게 외울 수도 있구나 였습니다. 현재 여기까지는 기본 설명이기 때문에, 기본 내용에 대한 설명이기 때문에 이 기본 내용 설명을 가지고 문제를 대했을 때 아, 이거를 사용하는군 해서 잘 문제를 해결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가 코사인 제이 법칙이었어요. 코사인 법칙이었습니다. 그럼 이제 이런 것들을 도형의 넓이에서 사용을 한대요. 그래서 도형의 넓이, 그 중에 삼각형 넓이를 찾을 때 사용하는데, 기왕에 삼각형 넓이가 나왔으니까 제가 알고 있는 여섯 가지 내용 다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가장 기본적인 넓이죠. 어, 밑변과 높이를 알 때, 그러니까 삼각형의 그림을 가장 어릴 때부터 들었던 여기가 밑변 A, 그 다음에 높이를 H라고 하였을 때에 삼각형의 넓이는 분모 이분의 밑변 곱하기 높이 A 곱하기 H, 이렇게 찾는 게 가장 기본이고요. 두 번째, 정삼각형 넓이는 외워주셨으면 합니다. 물론 요걸 이제 사인 법칙으로 구할 수는 있어요. 그런데 정삼각형 넓이 정도는 그냥 외워주세요. 사분의 루트 삼 곱하기 A의 제곱이거든요. 어렵지 않아요. 금방 외울 수 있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내접원의 반지름, 내접원 반지름, 보통 이제 기호로 small r로 표시를 하니까요. small r로 표시할 때에 삼각형 넓이 구하는 방법은 이렇게 내접원이 안에 이렇게 있다고 치고요. 아, 조금 그래도 에이 좀 그랬네요. 내접원이 이렇게 있다고 치고 내접원의 반지름이 small r로 이렇게 있을 건데요. 우와. 세 변의 길이 A, B, C를 알려줘야 돼요. 그랬을 때 삼각형의 넓이는 분모 이분의 내접원의 반지름 곱하기 가로열고 A 더하기 B 더하기 C, 삼각형의 둘레 합이 되겠죠. 다음에 네 번째입니다. 네 번째는 두 변과 끼인각을 할 때입니다. 요게 이제 지금 설명하려고 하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small a, small b 중간에 끼인각, 세타라 부르죠. 넓이는 분모 이분의 에이비 곱하기 사인 세타, 이렇게 외울 수가 있고요. 이건 중삼 때 했으니까 기억이 나실 거예요. 다섯 번째는 외접원의 반지름을 할 때입니다. 외접원의 반지름이니까 대문자 R로 많이 표시를 하는데요.
일단은 대, 어, 원이 크게 외접원이 이렇게 있고, 제가 실선을 그리게 되면 원이 좀 이상할 것 같아서 그냥 이렇게 그렸습니다. 이렇게 삼각형이 있으며 꼭지점에서 중심까지 외접원이 R이 있다. small a, small b, small c 세 변의 길이를 알아야 돼요. 근데 넓이는 어, 사알, 분모는 사알분의 분자가 에이비씨가 됩니다. 요건 한번 살짝 설명을 해보겠는데요. 위에 있는 삼각형의 도움을 좀 받아볼게요. 어, A, B니까 여기가 C라고 얘기한다면 우리가 사인 법칙에 의해서 사인 세타분의 small c는 이알을 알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어, C는 이알 곱하기 사인 세타가 되고 이알분의 C는 사인 세타랑 같을 겁니다. 그러면 여기 사인 세타에다가 이알분의 C를 대입을 하게 되면 아하, 넓이는 이분의 에이비 곱하기 이알분의 C가 되죠. 요걸 정리하면 이렇게 사알분의 에이비씨가 되기 때문에 충분히 이해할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다음 여섯 번째 공식은 헤론의 공식인데 그냥 잘 외워두시면 좋겠습니다. 헤론의 공식. 학교에서는 아, 잘 아, 사용하지 않고 자꾸 코사인 법칙, 사인 법칙을 이용하라고 하는데, 왜냐하면 헤론의 공식은요, 세변의 길이를 알 때 굉장히 편하거든요. 딴, 딴, 딴. 세변의 길이 small a, small b, small c를 알 때에 삼각형 넓이를 그냥 바로 구할 수가 있는데, 여기는 단계를 좀 걸쳐 가셔야 돼요. 먼저 세 변 길이 합의 절반을 찾습니다. 요거를 이제 뭐 small s, small p 뭐 이렇게 여러 가지 표현이 되는, 되는데요. 저는 이제 small p라고 그냥 어떤 숫자가 있다 라고 조-, 어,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바로 넓이 대문자 S를 구할 수가 있어요. 얘는 루트 길게 해갖고요. 먼저 small p 값을 곱해 주십니다. 그리고 p하고 각 변의 길이의 차이를 구하기 때문에 이렇게 가로 열고 p 빼기 a, p 빼기 b, p 빼기 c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이러면 삼각형의 넓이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잘 외워두시고 풀면 되는데, 여기 세 변의 길이를 알 때라고 했는데 저희가 코사인 법칙에서 코사인 법칙은 주로 세 변의 길이 알 때라고 표현을 해놨기 때문에 주어진 삼각형에서 세 변의 길이를 알잖아요. 그러면 코사인 법칙으로 이 끼인 각을 찾아요. 그런 다음에 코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사인 제곱 세타는 일이니까 이 공식에서 또 사인 값을 찾습니다. 여러 가지 방법이 있으니까 가장 중요한 거는 학교에서 설명하신 대로 하는 게 제일 좋겠죠. 하지만 이런 어, 방법도 있다. 헤론의 공식으로 삼각형 넓이를 간단하게 찾을 수 있는 방법도 있다는 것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가 삼각형에 대한 넓이였고요. 그 다음에는 제가 번호를 네, 아, 큰 동그라미를 했네요. 그러면 이제는 사각형의 넓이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사각형의 넓이. 사각형의 넓이입니다. 여기서는 두 가지를 할 건데요. 평행 사변형에 대한 넓이. 일반적으로 평행 사변형을 이렇게 두 변의 길이가 평행인 사각형을 그리고 변이 두 개가 있겠죠. 그리고 끼인 각이 세타가 있을 때 이때 사각형의 넓이는 에이비 곱하기 사인 세타 이렇게 간결하게 외우시면 됩니다. 왜냐면 이거 딱 대각선 절반을 자르잖아요. 그럼 똑같은 삼각형 넓이가 두 개가 나와서 앞에서 배웠던 삼각형 넓이 두 변과 끼인 각 요거의 두 배니까 에이비 곱하기 사인 세타만 남게 되걸랑요. 그래서 간단하게 외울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두 대각선의 길이와 끼인 각을 알 때입니다. 먼저 대각선을 두 개를 그려볼게요. 하나, 둘, 그리고 얘가 끼인 각 세타다. 그리고 여기서 뭐 한 변의 한 대각선의 길이를 small a라 하면 다른 대각선의 길이는 small b가 되겠죠. 그래서 사각형이 이렇게 좀 그리기가 좀 그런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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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각형이 있다고 하겠습니다. 그럼 이때의 넓이는 어, 이분의 에이비 곱하기 사인 세타랑 연관이 있어요. 우리 대각선으로 넓이 구하는 것 중에 하나가 마름모가 있거든요.
네, 마름모의 넓이는 대각선 곱하기 대각선 곱하기 이분의 일인데 원래는 사인 구십 도까지 어, 얘기를 해야 하지만 사인 구십 도가 일이니까 그냥 이분의 대각선 곱하기 다른 대각선이라고 그냥 이렇게 간단히 끝낼 수 있는 것처럼 대각선의 길이는 분모 이분의가 필요하지요. 어, 이유는 이렇습니다. 음, 이렇게 대각선을 이렇게 그려서 꼭점이 이렇게 이렇게 있을 때에 요 대각선과 평행인 선을 그려요. 짠! 꼭점이 두 개를 이렇게 만나게 들어갑니다. 그 다음엔 파란 색깔 대각선과 똑같이 평행선을 두 개를 그리게 되면 요 바깥으로 평행사변이 만들어지고 전부 다 넓이가 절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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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반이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가 세타, 여기도 세타, 마치 대각선 곱하기 다른 대각선 곱하기 사인 세타에 다 절반씩이니까 이로 나누어야 원래 구하려고 했던 삼각형의 넓이를 찾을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과정을 거쳐서 다른 대, 두 대각선의 길이를 할 때와 끼인 각으로 넓이를 이렇게 찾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되면 여기까지가 어, 우리가 흔히 단어, 두, 이, 어, 두 번째 단원에서 삼각함수라고 불리는 모든 부분을 풀게 되는 거니까요. 어, 기말고사 때 이렇게 내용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정리들을 이쁘게 잘 하셔서 그 내용을 가지고 내가 문제를 푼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빠잉!